정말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가장 빠르게 들어가는 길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내 능력 수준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준비하신 모든 것을 누리게 하는 그 인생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내가 내 인생을 되게 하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늘 확인되는 그 인생 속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계획에 따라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족한 상황과 현실을 주신 것이 아니라 완전하고 완벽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와 늘 함께하는 것을 모든 것을 통해 확인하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모든 것을 확인할 수 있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인간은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어떻게 하면 똑똑해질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까? 그것을 확인하면서 사는 게 원래 인간이 아니라, 원래 인간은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확인하는 것이 원래 인간입니다. 그래서 그 영안이 활짝 열려질 때가 언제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하기 힘쓰면서 현장을 인도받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어제 대학 현장에서 마약 중독 예방학교를 인도받는데요. 하나님이 역시 모든 것을 준비하셨구나. 캐나다에서부터 대학 현장이 처참하다는 것을 보시고 정말로 대학 현장을 살려야겠다 라는 가슴을 담으신 약사인 한 권사님. 대학생들이 취업으로 인해 시달림 속에 있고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있는 그 학생들을 상담하는 집사님. 30년 동안 대학 현장을 늘 지속하며 밟았던 사역자. 대학 앞에 대학생들이 와서 숙식을 하는 이 원룸텔을 운영하고 계시는 또 한 권사님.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셨구나. 군산대학을 복음화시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셨구나. 그게 어제 사역을 하면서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마약 중독 예방 교육이 왜 중요한지 다 같이 교도소 현장을 가서 실제 마약 사범을 만나 소통을 해보며 그 마약 사범 입으로 마약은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절대 끊을 수 없습니다. 단약하려고 하겠지요. 그런데 혼자 있으면 남몰래 하게 됩니다. 혼자 있으면 남몰래 끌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진짜 하나님을 만나면 그분이 나와 항상 함께하고 계시니까, 나를 감찰하고 계시니까 거기서도 놀랍더라고요. 어떻게 이 강단을 듣지도 못한 사람이 강단의 흐름 속에 있을까? 하나님이 마음을 자꾸 감찰하시니 자기도 모르게 안 하게 된다고.
이런 고백들을 들으며 포럼들을 들으면서 아, 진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기다리고 계셨구나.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 속으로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계셨구나. 그게 보여지니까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러니 제가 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을 그냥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역이 어려운 게 아니라 가장 쉽고 가장 가볍게 하시더라고요. 정말 우리 모든 성도분들의 인생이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 오늘 나의 가정에서, 오늘 나의 직장에서, 오늘 나의 산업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보여지시는 그 축복 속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면 그렇게 쉽고 가볍고 평안한데요, 우리도 모르게 자꾸 어디로 들어가냐? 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갑니다. 내가 원하는 응답, 내가 원하는 때, 이것을 내려놓지 못하니 우리도 모르게 계속 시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계속 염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또 무너지나? 저 사람은 왜 또 시험 들었나? 왜 또 흔들리나? 왜 또 이런 문제가 생기나? 다 내가 원하는 응답, 내가 원하는 기준, 내가 원하는 때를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보여지지 않고 늘 시달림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 시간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하는 질문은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로마의 속국에서 해방되겠습니까? 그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중심에, 그 마음속에 진짜 하나님의 언약이 들어가질 않으니까요.
여전히 내가 바라는 응답, 이스라엘이 로마에서 빨리 빠져나와야 되는데, 속국에서 해방돼야 되는데, 언제까지 저 로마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살 것인가? 언제까지 우리가 그들의 통치 속에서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생각들에 찌들어 있는 거예요. 응답의 수준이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 내가 지금 불편하고 답답한 것이 해소되는 거, 지금 내 마음에 걸리는 거, 내 기준대로 안 되는 거, 이게 풀리는 것이 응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나 자신을 가장 힘들게 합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확인하고 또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모든 것을 누리는 영적 존재로 창조하셨는데 그 시간표 밖에 있으니 자꾸 내 시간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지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 가지고, 그 그리스도의 이름이 역사하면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전무후무한 응답이 쏟아지는데요. 겨우 하는 생각이 나 힘든 거, 나 짜증나는 거, 나 답답한 거, 이거 이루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 나의 시간표가 하나님의 시간표와 전혀 맞질 않으니 응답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 때가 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깨달아야 되는데 거기서 또 그것을 계속 물고 늘어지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질 수밖에 없고, 응답이 안 오니 기복이 올 수밖에 없고, 내가 원하는 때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시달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시간표 속에 있는 사람은요, 주변마저도 힘들게 합니다. 주변마저도 시달리게 만들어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자녀에게 내가 원하는 것, 바라는 것 딱 정해놓고 자녀가 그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지 않으면은 눈치 주고 무시하고 전혀 소통되지 않는 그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그럼 또 대물림이 돼서 자녀도 부모를 나의 시간표 속으로 집어넣어서, 아니 내가 이 나이가 됐으면, 내가 이 정도가 됐으면 부모님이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저래야 되는 거 아닌가, 나의 나이에 맞게 때에 맞게 부모님이 이렇게 바뀌고 갱신돼야 되는 거 아닌가. 나의 시간표 속에 있는 사람은요, 직장을 다녀도 회사가 지금 이때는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저래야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면서 늘 불평불만을 가지고, 교회도 나의 시간표를 갖고 교회를 쳐다보면 자꾸 판단하게 되고 정죄하게 되고, 그래서 자꾸 주변 사람을 건들게 되고 찌르게 되는 그 흐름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사단이라는 존재는 지금 내가 어떤 시간표 속에 있는지 전혀 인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게 끊임없이 우리를 속여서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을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선악과만 쳐다봅니다. 먹을 게 한두 개가 아닌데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는 네 임의대로 먹어라라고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흑암에게 딱 잡히니까요, 선악과만 보이는 거예요. 저거를 먹으면은 내 인생 바뀔 것 같은데, 저것만 얻게 되면, 이 응답만 받게 되면 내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은데, 이 생각에 딱 잡아가지고 모든 사람을 사단의 노예가 돼서 끌고 갑니다. 언약보다 내 생각 붙잡기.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 관심 없어. 내 시간표가 제일 중요하지. 내가 잘 되는 게 중요하지. 내 뜻대로 되는 게 중요하지. 스트레스를 왜 받아? 내 맘대로 안 되니까. 내 뜻대로 안 되니까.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것이 이루어져야 나는 속이 시원하고, 그래야 난 행복할 수 있다라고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사단이란 존재가 인간의 생각과 마음, 영혼을, 우리의 생각과 마음, 영혼을, 무의식 잠재의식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나의 시간표 속에서 아무도 빠져나오지 못할 걸 아시고 하나님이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을 보내서 뱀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하고 구원의 시간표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내가 구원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끌어당기셔서 구원 역사 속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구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됐잖아요. 민족의 수가 적으니 더 번성해야지, 더 번창해야지, 더 성공해야지. 그러다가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가 그토록 바랬던 애굽에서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그 응답이라고 여기는 것들이 우리를 그 응답의 노예로 만듭니다. 거기에 중독되게 만들고 집착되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꾸 기복이 오는 그 영적 상태 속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3장 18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그 모든 저주와 재앙과 흑암이 넘어갈 것이다. 또 영적으로 노예되어 있던 모든 것에서 너희를 해방할 것이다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예배를 할 때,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내 안에 빛으로 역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속에서부터 해방시키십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먹고 싶었던 선악과만 먹는 것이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쓴맛도 보게 하시고 단맛도 보게 하시고 신맛도 보게 하시고 떫은 맛도 보게 하시고 온갖 여러 가지 맛들을 인생에서 보게 하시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구원의 시간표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누리기 위해 오늘도 우리에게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원하는 응답을 이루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입니다. 잘 보시면요, 과일이 씁니다. 쓴 걸 어떻게 합니까? 내 혀가 그 쓴맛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단 걸 먹었을 때 단맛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이 내 혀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혀에 그런 여러 가지 맛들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습니까? 대부분의 사람은 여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왜 이렇게 창조하셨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오직 단 것만, 오직 내 입맛에 맞는 것만, 늘 이것 맛을 쫓습니다. 편식을 합니다. 편식을 할 때 여러 가지 문제가 오잖아요. 처음 편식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편식을 계속하면 반드시 몸에 문제가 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창조된 대로 안 살기 때문에 문제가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인생의 쓴맛을 안 보려고 하고 인생의 떫은 맛을 안 느끼려 한다면 그 자체가 이미 시달릴 수밖에 없는 완벽한 조건을 가진 것입니다. 그 쓰다고 느낀 것이, 쓰다고 느낀 그 열매가 나중에 치유를 일으키는 열매가 됩니다. 대부분 약이라고 하는 것들은 쓰잖아요. 달기보다 떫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쓴맛을 보게 하고 계신다는 것은 나를 치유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쓴맛을 봤기 때문에 무조건 고통스럽고 시달려야 된다라는 그 기준과 생각들은 어디서 나온 것입니까? 누가 그렇게 가르쳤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누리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모든 것을 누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라고. 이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아, 하나님이 이것도 나에게 주신 것이구나. 내가 느끼기에 좋은 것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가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을 열고 마음을 열고 눈을 열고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역사가 우리에게 성취됩니다. 이것도 하나님, 저것도 하나님, 이것도 하나님께서, 이 일도 하나님께서. 그러니 하나님, 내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려고 준비하셨습니다. 그것을 언제 누리게 하시냐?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잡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누릴 때 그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오늘 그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때에 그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 속에 내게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보시고 누리시는 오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더 이상 나의 시간표 속에서 시달리고 기복 있는 종교 생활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끝을 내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Remnant를 세우는 Remnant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잔 선교원을 통하여 미래를 살리는 7천 전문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호프 동아리를 통해 마약 중독 예방학교 시스템이 세워져 정말로 군산대학이 복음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전교인 수련회를 통하여 모든 성도가 oneness 되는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